예, 여러분 반갑습니다. 래핑맨입니다. 자, 세븐나이츠 옛날에 언제 했더라? 잠깐 조금 한두 편 해보고 말았는데 지우지는 않았어요. 그래가지고 계속 남겨두면서 뭐 아이템 같은 거 주는 거 받고 그랬는데 그게 아까워서라도 한번 해봐야겠네요. 자, 별 6개짜리가 2개 있구나. 세인, 빅토리아. 5개짜리가 제갈량, 지크 뭐 이런 게 있네. 그냥 바다만 나와봤어요. 친구 뭐가 있나? 오성의 세인, 초선 뭐 이런 게 있고. 자, 모르겠다 뭐. 자, 모험 입장. 모험 입장. 자, 그래서 지금 나온 지도 1년도 넘고 뭐 그랬는데, 뭐 급하다기보다는 그냥 또 천천히 하다 보면은 좀 강해지겠죠. 신비의 숲, 침묵의 광산, 화염의 사막 했었나? 자, 이번 편은 그러면은 4장이죠. 암흑의 무덤. 암흑의 무덤을 처음부터 그냥 하면서 분위기를 좀 익혀가는 시간을 갖도록 하겠습니다. 세븐나이츠 체험하기. 자, 모험 시작. 자, 지금 굉장히 초반이고 그래도 캐릭터가 아주 좋은지 모르겠는데 지금 쓰기에는 뭐 굉장히 강한 상태죠? 몰라 잘. 누가 앞줄에 있냐 뒷줄에 있냐 이런 것도 중요한 것 같네.
못하겠나이다.
되게 화려해. 자, 천천히 이 모험 지역들을 플레이하다 보면은 레벨도 오르고 뭐 그렇게 되겠지. 벌써 끝났어? 빰빰빰빰 뭐 줄라나? 스컬. 스컬은 저기 힙합 하시는 분 아니야. 힙합이 아니라 레게 하시는 분 아니야. 자, 그럼 4-2 암흑의 무덤 4-2 모험 준비.
모험 시작. 자, 그래서 이거 지금 또 처음 시작하는 거니까, 처음 시작하는데 게임은 나온 지 오래됐고, 그래서 많이 진행하신 분들이 있을 거예요. 많은 도움을 부탁하겠습니다. 팔진퇴마도! 엄청 세네. 엄청 센다기보단 지금 초반이라 그렇죠. 우와, 스킬도 엄청 많아. 여기는 두 번 하는구나, 두 번.
임무 완료.
보통 스테이지가 두 개 부분으로 나눠져 있네요. 보통 세 개로 돼 있는 데가 많던데. 자, 모험지역. 자, 4-3. 모험하기. 지금 받아놓은 것들이 뭐, 많은가? 이 정도면 이렇게 많은지 적은지도 모르겠어. 자, 나온 애들도 계속 똑같고. 이런 스타일의 지금 게임들이 굉장히 많잖아요. 그런데 이제 내가 보기에는 세븐나이츠만 남고 다 없어질 것 같아. 예전에 쿠키런 같은 게임도 굉장히 많았었잖아요. 근데 다 없어지고 쿠키런만 남았잖아. 그것처럼 이런 턴 방식의, 이게 사실 롤플레잉이라고 하는데 난 이해를 못해서 이게 롤플레잉이라고 해야 되나? 자, 4-4. RPG 게임이 롤플레잉 게임이잖아요. 보통 예전에는 스토리를 진행하면서 전투를 통해서 경험치를 얻어서 강해지면서도 메인 스토리들을 이제 퀘스트나 스토리를 풀어가는 그런 방식의 게임들을 롤플레잉 게임이라고 하는데, 세븐나이츠 이런 게임은 키우는 건 맞는데요. 여기서 뭔가 역할을 맡아가지고 롤이죠, 롤. 롤을 플레이하는 그런 게임이라고 그냥 볼 수도 있는 건가?
새로운 영웅이 합류했어요.
자, 뭐 하여튼. 자, 업적 완료! 군단장 아라곤.
잘 해볼 줄 알았다.
보자. 보자. 헉?
아직 달성해야 할 업적들이 많다.
모험에서 일반 몬스터 80마리 처치. 완전히 초반 업적이구나. 자, 4-5. 보스 출연이야. 벌써? 벌써야? 사기 진작. 이거는 버프. 전염병 걸렸어. 중독됐어. 저 누구였죠? 제갈량이었나요? 제갈 공명이었어. 제갈.
참모의 임무.
앉아서 너무 공부를 많이 하셨나봐. 혼자만 아까 중독됐잖아. 빰빠람. 자, 모험지역. 자, 게임을 좀 더 많이 해봐야 뭐 알겠죠? 뭐라고 제가 잘 모르니까, 예. 댓글로 많은 알고 계신 지식들을 뽐내주세요. 제가 그걸 읽으면서 좀 방향을 잡아 나가야지. 뭘 해야 되는지. 폭우 화전계. 우와, 불.
동남풍이여.
적벽대전에서 했던, 예. 그거죠? 맞나? 네. 전투 종료.
망설이지 마, 애송아.
애송아. 얘만 계속 주네.
새로운 영웅이 합류했어요.
잠깐만, 이거 하기 전에 이게 무슨 무기 같은 것도 있나요? 영웅 한번 보자. 영웅 눌렀어. 빅토리아.
망설이지 마, 애송아.
여기 뭐가 추가 슬롯은 궁극 강화를 통해 확장할 수가 있대요. 장비 관리. 이런 장비가 있구나. 군주 크리스의 대검. 이 지금 아무거나 내가 찰 수 있는 건가? 이 캐릭터에 따라서 안 되고 그런 거 있는 거 아니야? 뭐가 많기도 하다, 이게 뭐가.
이게 좋아 보이니까, 예, 군주 크리스의 대검을 줘봅시다. 착용. 기존에 착용 중인 장비는 삭제된대. 그렇구나. 착용해. 착용했고요. 방패, 장신구, 낡은 보호의 목도리, 목걸이, 목도리래. 착용? 그거 보석, 일반 장비, 방패 같은 건 없나? 여기 있다. 니아의 최고급 작업복. 작업복이라고? 자, 이렇게 하면은 좀 더 강해졌겠죠? 967, 593. 아, 플러스 220, 120, 뭐 이렇게 됐구나. 자, 지금은 좀 복잡하게 느껴지는데 뭐 많이 하다 보면은 알게 되겠지. 계속 하던 거 모험 4-7. 이번에는 적이 한 명 늘었는데? 전투 시작. 빰빰빰빰빰빰. 봉인해제. 우와. 그거 비슷한 것 같아. 그 일본 만화 베르세르크라고 있는데 그 만화 보면 주인공이 저렇게 큰 칼을 휘두르죠. 가츠 맞나? 자, 그게 좀 생각이 났었고. 예리한 일격. 맞았구나. 폭우 화전계. 불화살이 비로 내리는구나.
망설이지 마, 애송아.
애송아. 자, 모험지역을 또 보자. 자, 4-8. 빠라밤. 자, 나오는 적은 뭐 계속 똑같네요. 빛이야! 빚을 갚아라. 오! 다음 전투.
망설이지 마, 애송아.
와우, 와우. 공격력 증가. 공격력 증가하고 때려볼 기회가 있겠어? 사기 진짜. 오! 오! 어이야! 그래, 꽤 있었어, 데미지가.
너무 잔인하게 죽인다. 불화살을 그냥.
임무 완료.
임무 완료. 빰빠라밤. 뭐야, 골드. 4-8까지 했나요? 좋아서 4-9. 다음 지역은 어디야? 용의 유적지, 눈보라의 대지, 복수자의 지옥. 아, 거기까지 하면 또 어려움으로 넘어가는 건가? 자, 일단 암흑의 무덤. 여포, 사랑의 맹약. 여포하고 사랑의 맹약이 어울리는 거야? 화살 강화. 엄청 세. 뒤에서. 쟤네만 셋 나왔네. 오우씨, 한 방에. 기회를 안 주는구나, 아주. 동남풍이요.
삼보의 은혜에 보답하겠나이다.
임무 완료.
돈 주겠지? 자, 그러면 4장 암흑의 무덤. 난이도는 쉬움이고 보스 지역에 가봅시다. 자, 4-10 암흑의 무덤. 보스. 보스가 리치 베인이야. 리치 베인. 옛날에 무슨 락그룹 리더 같은 이름인데 리치 베인. 가봅시다. 반짝반짝. 아, 처음부터 친구 소환 해봐야겠다. 친구 소환. 친구 소환이 예약돼 있어. 오. 한 방에 가네. 잠깐만, 친구 못 나와보고 죽이면, 그래도 보스라. 아, 죽이지 마. 아, 친구는 나와보지도 못하고.
임무 완료. 망설이지 마, 애송아.
애송아. 짠. 데릭. 이름이 되게 세련된 것 같아. 자, 군단장 아라곤씨, 공공의 적, 업적.
잘 되는 줄 알았다.
아, 이 띄어쓰기 이렇게 해놨어. 보스에서 몬스터, 보스 몬스터.
아직 달성해야 할 업적들이 많구나.
보스에서, 모험에서 보스 몬스터 8마리 처치. 좋았어.
자, 이렇게 해가지고, 예, 지금 4장 암흑의 무덤 쉬운 난이도로 하면서 조금 분위기를 익혀가는 시간을 가져봤습니다. 계속해서 일단, 예, 해볼게요. 좀 해야지. 익숙해지면 뭐 이런 거, 요일 던전이라든가 뭐 레이드 이런 것들도 이제 할 수 있게 되겠죠. 특수 미션, 모험은 용사의 덕목, 열쇠, 열쇠 저 명예 저거 어디다 쓰는 거야?
아직 달성해야 할 업적들이 많다고.
아는 게 하나도 없어. 괜찮아. 처음이니까
보관기간을 꼭 확인하세요.
보관기간을 꼭 확인하라고. 오케이. 자, 좋습니다. 예, 세븐나이츠. 지금은 너무 미약하지만 한번 끝은 창대하겠죠. 끝이 있으려나? 좋습니다. 재미있으셨으면 좋아요 많이 눌러주시고요. 구독도 많이 해주시고 댓글도 남겨주세요. 세븐나이츠도 계속, 예, 시리즈로 할 생각이에요. 자, 저는 래핑맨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